경찰서에서 출석 통보를 받고 사기 미수 혐의 조사에 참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기 미수 사건은 고의성과 행위 경위가 핵심 판단 요소이므로 조사 참여 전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대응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현실적으로는 사건 관련 증거, 통화 기록, 거래 내역 등 자료를 사전에 검토하고 조사 중 사실에 근거한 답변만 제공하며 추측이나 과장된 표현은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호사는 조사 과정에서 유도 질문이나 오해 가능성을 실시간 점검하고 필요시 정정 진술과 증거 자료 제출을 통해 법적 위험을 최소화하며 방어권을 확보하도록 지원합니다. 이를 통해 불필요한 혐의 확대를 예방하고 조사와 향후 재판에서 전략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